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인천 송도고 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표는 세포와 초콜릿 공장, 세포 소기관과 공장 설비, 단백질과 초콜릿을 비교하여 나타낸 것이다. 자, 세포, 그죠? 초콜릿 공장, 중앙통제소, 핵, 어, 생명활동을 조절하죠. 말되네요. 발전소, 에너지 만들겠죠? 이거 미토콘드리아겠다. 그죠? 골지체 포장하고요. 거기서 만든 초콜릿, 단백질, 그죠? 됐네요. 자, 기억번에 핵에는 유전물질 디엔에이 있죠. 맞는 말. 그죠? 생명활동의 중심이고요. 유전정보가 들어있죠. 문제 없습니다. 자, 기억번에 미토콘드리아, 그죠? 발전소 맞네요. 뒤번에 단백질의 단위체, 아미노산을 많이 많이 모으면 단백질이죠. 그죠? 어, 요거 단위체, 요거 중합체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맞는 말이네요. 다 맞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되겠죠? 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인천 송도고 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